Thousands of people have given the yachtswoman Ellen MacArthur a spectacular homecoming in the Cornish port of Falmouth after she smashed the world record for sailing solo around the world non-stop. Part of the government's online harms bill.
이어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엄청 산만하다. <laughs> 산만해서 집중이 안 돼, 지금.
나도 나도. 맛있어. 완전 맛있다.
맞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음, 맛있다.
세계 최고의 수도원 맥주를 주문을 했습니다.
수도원 맥주. 감사합니다.
경솔하게도 세 명인데 두 병을 준비를 했네요.
아,
오!
오, 잔이 되게 제대로네.
짠!
왜 존슨?
어, 나 지금 이거 너무 파하는 거다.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코로나 이거 시국이
아, 우리의 만남? 아, 그러니까요. 저 그래서,
너무 이거는 말이 안 되고 아홉 시에 집에 간다고요? 아홉 시부터 시작인데?
그래서 다들 밥을 네 시부터 먹는데요.
그러니까요, 내 말이요. 그리고 일곱 시부터 술을 마셔야 되는 거 언니 말이 돼요?
그러니까요.
<laughs> 저 쇼파 쿠폰 받았어요. 쇼파 쿠폰.
원하시는 예약 시간 자동 세척 모드입니다. 자동 세척을 원하시면 시작 버튼을 눌러 자동 세척을 실행하여 주십시오. 자동 세척을 시작합니다.
음.
음, 좀 좋은 것 같아서 이번에 이거 샴푸랑 컨디셔너 이렇게 하나씩 샀어요. 이번에 면세에서 딱 한 가지 샀는데 이거 샤넬에서 뭐를 샀습니다. 뜯어볼게요. 아, 이렇게 작았나? <laughs> 이게 되게 작네. 진짜 엄청 작은 이 주먹만한 이런, 이게 딱 카드 지갑 사이즈예요. 카드 지갑인데 이렇게 체인으로 된 벨트? 이런 가방. 제가 이거 되게 사고 싶었는데 영국의 샤넬이랑 그 니스 샤넬 갔을 때 없어가지고 못 샀거든요. 이거 있냐 물어봤는데 있어서 바로 사왔어요. 근데 이것도 그때 딱 하나 남아가지고 그냥 이거 진열돼 있던 건데 그냥 가져왔어요. 저는 약간 이, 이 시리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좋은 게 좀 체인이 굵고 그리고 금장이어서 그냥 예뻐서 사왔습니다. 이거 약간 희귀템인데 그래도 운이 좋았던 느낌? 제가 해보니까 저한테 조금 커요, 사이즈가. 이게 최고, 최고 작게 한 건데 이게 조금 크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생각해봐야겠어요. 여기다가 뭔가를 하던지. 엑스트라 이십 이런 세일을 해서 원래 세일 가격에 이십 퍼센트를 더해주는 그런 행사를 한다는 말이죠, 항상. 아무튼 그때 산 건데 일단 이거부터. 쉬림스라는 브랜드에서 샀어요. 박스가 너무 귀엽다.
새우, 새우가 이름도 새우잖아요. 그래서 이제 새우가 좀 시그니처인데 새우 귀걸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조금 이상할 순 있는데 이 착용샷을 보니까 너무 예뻐서 일단 샀는데, 아니 근데 보니까 이게 귀지 요런 귀 안 뚫은 사람용이라 가지고 어떡하지? 너무 예쁘죠? 엄청 큰 박스 하나 왔는데 이 밑부분이 너무 예쁜 거예요. 밑부분이 이렇게 딱 맞게 커팅을 해놔서 너무 예뻤고 옛날부터 갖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살까 말까 막 하다가 항상 안 샀었는데 어, 이거 되게 어떤 느낌이냐면 조금 이불 같은 느낌? 이런 퀼팅 이불? 되게 약간 겨울용 같고, 근데 영국에서는 이런 원단은 솔직히 여름에도 입어도 되거든요. 추워서. 이렇게 목을 열어서 입는 건가 보다. 이렇게 목을 열어서 여기가 등이 이게 파인 거예요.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리본이 있고, 지금 그냥 귀찮아서 잠옷에 입어봤는데 이게 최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고리. 근데 여기가 골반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서 걸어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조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가 최고래요. 근데 뭐 아무튼 나쁘지 않아서 샀는데 다음에 좀 예쁜 옷 입고 같이 해볼게요. 오늘은 너무 잠옷이라. <laughs> 보면은 카드랑 립스틱 같은 거 이렇게 몇 개 들어갈 정도? 되게 작아요. 똑딱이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자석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거 귀걸이 되게 생각보다 너무 예쁘네요. 약간 더 마음에 들어. 여기가 이렇게 귀 찝는 거는 좀 아플까봐 좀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여기에 안에 좀 뭐라 그러지? 실리콘 같은 그런 게 덧대어 있어서 쪼이지도 않고 굉장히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옷은 되게 입고 대략 난감? <laughs> 그런 옷. 부담스럽다고 해야 돼. 같이 다니는 사람이 부담스러울 것 같아. 이렇게 등도 뒤에 파여 있고 이, 이 옷은 아닌 것 같아요. 생일날 입으려고 산 거거든요. 근데 생일날 이거 입으면은 좀 큰일 날 것 같아서. 근데 옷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여기 이런 이음새 같은 부분에 이렇게 다 파이핑 처리돼 있고 보이시죠, 여기? 이런 파이핑 처리 이런 거 하는 거 굉장히 귀찮고 손 많이 가거든요. 네, 다 이렇게 파이핑 처리돼 있고 이렇게 누빔 돼 있고.